오늘은 우리가 왜 2차전지 관련주를 다시 봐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요새 챗 GPT, 제미나이, AI 소프트웨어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 그거 아십니까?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가 인공지능의 궁극적인 한계는 전력이라고 말했습니다.
손님들, 지금 반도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돌릴 전기가 없다니까.
오늘은 이 AI발 전력 대란이 2차전지 산업에 어떤 변화를 몰고 오는지 그 놀라운 구조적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제대로 돌리기 위해서는 GPU라는 하드웨어 가속기가 필요합니다. 이 GPU를 쉽게 설명하자면 여러 개의 두뇌가 한데 묶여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거대한 두뇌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다중 코어라는 태생적 한계로 인해 전력의 소모량이 무시무시하다는 거죠. 기존 데이터 센터 서버 rack당 전력 밀도가 10에서 15kW 수준이었다면 AI 서버는 무려 300에서 600kW 수준입니다. 3, 40배는 거뜬히 넘는다는 것이죠. 게다가 전력을 많이 쓸수록 열도 많이 뿜어냅니다. 그 열을 식히는 데 드는 에너지가 데이터를 생성하는 에너지의 40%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국지적인 전력 병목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데이터 센터가 밀집된 버지니아, 텍사스 등은 AI 전력 수요가 도시 전체의 피크 수요를 능가하는 수준입니다. 전력망 연결 용량 부족으로 인해 이미 완공된 데이터 센터 건물이 수년째 가동되지 못하는 이른바 유령 데이터 센터 현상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화두에 오른 뒤 우리나라의 전력 관련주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한 것도 바로 이 전력난 때문입니다. 이 전력난을 해소하기 위해 미국 정부와 빅테크 기업들은 대규모 투자를 진행 중입니다. SMR, 지열, 그리고 가장 핵심인 태양광 같은 친환경 에너지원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새로운 문제가 드러납니다. 친환경 에너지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전력 공급이 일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풍량이나 일조량에 따라 그 편차가 심해서 부족하기도 하고 때로는 초과 생산이 되기도 하죠. 이렇게 되면 남는 전기는 그냥 버려지게 됩니다. 안정적이고 끊임없는 전력 공급이 생명인 AI 데이터 센터 입장에서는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2차전지 기반의 ESS 시스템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와 친환경 에너지원을 접목시키려면 에너지 저장 장치가 필수적입니다. ESS란 2차전지 셀을 수천에서 수만 개 모아놓은 거대한 배터리 팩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전력 사용량이 줄어들 때는 버려지는 에너지를 저장해놓고 부족할 때는 빼다 쓰는 완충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전 세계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이 2027년까지만 해도 현 시점 대비 3배 가까이 급증할 것으로 예측하는 만큼 앞으로 ESS 관련 인프라는 더욱더 폭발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글로벌 ESS 시장은 향후 10년간 연평균 20에서 30% 이상의 고성장이 예상됩니다. 2차전지 기업들에게는 전기차 시장의 일시적 둔화를 만회할 새로운 캐시 카우를 확보해 준 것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등 국내 기업들이 북미 시장에서 대규모 수주를 이어가며 이미 유의미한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과거 경기 민감주였던 2차전지주가 에너지 인프라 테마가 결합된 AI 수혜주로 re-rating 받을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스마트폰 없는 삶은 상상하기 힘들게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AI가 없는 삶은 상상하기 힘든 시대가 될 것입니다. 전력 안정화 없이는 AI의 원활한 구동도 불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통찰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